네, 아, 이게 영상으로만 봐도 이렇게 기대가 되는데 직접 현장을 찾아가서 보면 얼마나 환상적이고 아름답겠습니까? 네, 직접 즐기시면 아마 이번 겨울을 더 풍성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오늘 서울 WINTA 이천이십삼 개막식을 위해서 큰 힘이 되어주신 어, 내빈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마다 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서울 곳곳을 오늘부터 이제 갖가지 색깔로 밝게 비추게 되죠.
네.
어, 우리 서울시의 시장님, 오세훈 서울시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최재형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계속해서 정문헌 종로구청장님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귀한 걸음 해주신 구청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이남 작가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졸탄 바르가 작가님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엔 제레미 우리 작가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서울디자인재단 대표 이경돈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서울관광재단의 길기현 대표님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에스비에이 대표 김현우 님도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효원 서울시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아이수루 서울시 의원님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점등식에 앞서서 또 이 시장님의 말씀을 빼놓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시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장님을 무대로 모셔서 개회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 WINTA 어, 개막 날이 됐습니다. 비보다는 눈이 좀 오면 더 좋을 뻔했는데 음, 아마 삼십팔 일 동안 아, WINTA가 계속되는 동안에 눈도 몇 번 오기는 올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소개를 다 드렸는데요. 서울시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코로나 기간 동안 적막강산 같았던 이곳 도심, 여기가 이렇게 서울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서울시민 여러분들이 함께해서 즐기시는 공간으로 이렇게 거듭나니까 아, 정말 아, 기쁩니다. 아마 그동안에 서울 도심은 겨울에 별로 그렇게 즐길 거리가 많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작심하고 올겨울에 일을 벌였습니다. 아, 아까 소개가 미처 자세하게 안 된 것 같은데요. 작년에 일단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크리스마스 마켓으로. 아, 작년에 백 몇십만이요? 네, 백삼십만 명의 서울시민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들이 겨울 크리스마스 마켓을 즐겨주셔서 연장까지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어, 삿포로 동계 축제, 예, 그 다음에 또 하얼빈 동계축제. 이게 세계적인 동계축제인데요. 어, 그거보다 조금 참가자 수가 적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오는 동계축제를 만들겠다고 결심을 하고 준비한 게 오늘 개막하는 WINTA 페스티벌입니다. 우리 관광재단의 야심찬 포부는 올해는 이백이십만이 목표고요. 이백이십만 명의 서울 시민과 관광객 여러분들이 즐겨주시면 명실공히 전 세계 가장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최대 겨울 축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 해부터는 저절로 전 세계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셔서 서울 시민과 함께 어우러져서 우리 WINTA 축제를 즐겨주시게 될 겁니다. 또 아까 설명이 됐습니다마는 보신각 타종, 다시 말해서 십이월 삼십일일 제종이 올해부터 완전히 바뀌게 되는데요. 그때 전 세계 파워 유튜버가 삼천십사 개 팀이 국내로 들어오도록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구독자 수가 삼십억이요? 네, 삼십억이면 십분의 일만 쳐도 삼억이다. 방금 전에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이백이십만은 관광재단에서 약속을 해주시는 거고, 삼십억 뷰는 서울경제진흥원에서 약속을 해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디디피 라이트 빛축제의 디디피 개장일에 두 달 전에 가장 많은 서울 시민들이 즐겨주신 인공 오로라를 했는데, 그때보다 더 많은 방문객이 디디피에 와주시는 것은 디디피에서 약속을 해주시는 거고, 이 세 분의 약속이 지켜지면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겨울 축제가 전 세계에 내놓을 만한 정말 자랑스러운 명축제가 되는 셈입니다. 이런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어, 계획을 세워서 하나하나 준비해 왔는데, 아까 올라와서 설명드린 한경아 감독님, 예, 지금 말씀드린 서울시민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게 다 가능하지요? 어디 계세요? 네. 네, 인사 말씀하시고 저기 천막 속에 도망 들어가 계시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온 우리 서울시의 맹장들 큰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물론 우리 관광체육국장님도 제일 많이 애쓰셨어요. 하여튼 오늘부터 이 즐거운 축제가 시작이 됩니다. 아, 이제 광화문광장, 서울광장, 청계광장, 그리고 송현광장, 디디피, 세종대로, 그리고 보신각 앞에까지 오늘부터 시작되는 삼십팔 일간의 대장정에 많은 서울시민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오늘부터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개회사였습니다. 아, 정말 주, 그렇습니다.
네, 마음을 먹고 일을 벌이셨다고. <laughs>
준비를 정말 많이 하셨고요.
네.
어, 목표 인원 이백이십만 명 꼭 이룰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네, 앞으로 세계적인 축제로 자리매김하길, 그리고 그 첫걸음에 저희가 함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아, 더불어 이 좋은 날 또 축하 말씀을 안 듣고 넘어갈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네, 최재형 국회의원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최재형 국회의원님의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서울 어, 윈터 페스타가 열리는 <clears throat> 광화문광장이 자리 잡고 있는 종로 국회의원 최재형입니다. 어, 우선 세계적인 빛의 축제 서울 윈터 페스타의 화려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차가운 겨울 이 도시를 화려한 빛의 축제, 환상적인 빛의 축제로 만들어주신 우리 오세훈 시장님과 서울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이 축제가 열리고 있는 광화문 광장, 어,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이 광화문은 세종대왕이 이제, 어, 경복궁의, 어, 정문으로 명명하면서 광화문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 뜻이, 어, 빛이 사방을 덮고 교화가 또 만방을, 만방에 미친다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정치로 국민들을 감동시키겠다는 세종대왕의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건데요. 이러한 광화문, 빛이 만방을 덮는다는 그러한 광화문 광장에서 이런 빛의 축제가 시작된다는 것은 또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의 조명기술과, 어, 미디어, 디지털 미디어, 어, 파사드, 이런 모든 기술들이 어우러져서 서울 시내 곳곳을 밝히는 서울 윈터페스타. 찾아오는 많은 분들, 특히 어린이들에게는 겨울의 동화를, 그리고 찾아오는 젊은이들에게는 겨울의 낭만, 그리고 모든 시민들에게 희망과 또 어두운 구석을 밝히는 그런 빛을 비춰주는 의미 있는 뜻깊은 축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서울 윈터페스타가 서울의 축제, 그리고 어, 대한민국의 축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즐기는 그런 축제로 계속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부터 이제 한겨울 동안 서울 윈터페스타 빛의 축제를 마음껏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최재형 의원님의 축사였습니다. 자, 빛축제를 또 축하해 주시는 귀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자, 이제 아, 중요한 또 하이라이트가 잠시 후에 진행될 텐데요.
그렇죠.
네, 점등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축제의 개막을 알리는 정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참여하시는 귀빈들께서는 안내하는 분의 안내에 따라서 무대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각 버튼대가 지금 설치되고 있는데요.
네.
예, 버튼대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성함을 확인하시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귀빈 여러분께서는 어, 안내에 따라서 무대 위로 올라와서 자, 점등식 버튼이 있는 자신의 이름이 또 적혀 있습니다. 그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좀 비가 오기 때문에 아, 이렇게 또 비를 막을 수 있는 방수 장치를 저희가 또 설치를 했어요. 네. 자, 이름 앞에 한 분 한 분 서주시면 되겠고요. 자, 점등식에 앞서서 잠깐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점등식 시작하겠습니다라고 하고 카운팅을 할 겁니다.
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고 서울 WINTA on 하고 제가 크게 외치면 그때 버튼을 꾹 하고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쉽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점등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구, 팔, 육, 오, 사, 삼, 이, 일.
서울 WINTA on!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빛축제의 개막을 알리는 점등식이 진행됐습니다. 자, 이곳 광화문 광장뿐만이 아니고요. 뒤에 화면을 보시면은 송현동 그리고 광화문 그리고 청계천 광장의 모습을 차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곳 광화문 광장과 함께 서울 빛축제 현장에서도 함께 빛이 밝혀졌습니다.
네, 드론으로 촬영한 빛의 향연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오늘이죠. 십이월 십오일부터 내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서울 전역에서 서울 WINTA 이천이십삼 멋지게 진행될 테니까요. 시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런 멋진 날 또 기념 촬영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귀빈 여러분, 시민 여러분 다 함께 이 순간을 역사의 기록으로 남겨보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에 앞서서 귀빈들께서 착용하고 계신 목도리에 서울시라는 글씨가 잘 보일 수 있도록 메모.